왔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탱초가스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번 영상의 템트리입니다. 쿨감과 tanky함을 동시에 갈 수 있는 템트리죠. 이 다음은 룬입니다. 이게 탱 룬입니다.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시정지를 눌러주세요. 확실한 영상각을 위해서 자유랭크 골드에서 찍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리우스 W buff로 인해 무조건 다리우스로 밴하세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Q buff 이후로 탱초가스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과연 Q buff가 탱초가스를 더 부각시킬 수 있을지 궁금은 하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렇게 크다란 부각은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딜초가스의 버프지 탱초가스의 버프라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죠. 진짜 탱초가스는 Q는 씨씨기 역할밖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어김없이 라인전은 코크식 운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상대는 피오라입니다. 지금은 제가 일부러 다가가서 한 대를 맞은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지 미니언 어그로가 끌려서 라인 형성이 좀 더 빨리 쉽게 되기 때문이죠. 이럴 때 정말 깔끔함을 느낍니다. 근데 가끔씩 이렇게 라인 밀어놓고 포탑을 때리려고 하는 아주 불순한 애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으름장을 넣어야 됩니다. 방금처럼. 네, 딜교를 하는 와중에 상대 정글이 와서 점멸을 빼는 상황이죠. 그지 같네요. 이러한 기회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확실하게 딜을 넣어주시고요. 아, 근데 앨리스가 참 top에 관심이 많아요. 그지 같은 거미 새끼. 상대 피오라도 복귀텔을 썼기 때문에 저도 바로 복귀텔을 썼습니다. 방금 보시다시피 피오라랑 딜교할 때는 Q를 가장 나중에 쓰셔야 돼요. 방금 이 장면 중요한 장면이에요. 좀 잘하는 피오라들은 저렇게 씨씨기에 맞을 때 앞으로 와가지고 응수를 써요. 피오라는 지금 응수가 없는 상태죠. 근데 저한테 깝쳤어요. 그러면 바로 참교육을 해줘야 됩니다. 와, 이거 근데 딜이었으면 땄는데 탱이라서 살짝 아쉽네요. 근데 여러분들 피오라가 어느 정도 치길래 티어를 확인해보니까 플레 일이더라고요. 참고하세요. 지금 피오라가 집을 안 가는 거는 초가스 궁을 잘 모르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때 궁을 맞췄어야 됐는데 이게 왜 미니언한테 써졌는지 아직도 의문입니다. 이 개 같은 거. 이게 탱초가스의 또 장점이 뭐냐면 철거예요. 상대가 조금만 자리를 비워도 이런 식으로 그냥 포고를 바로 뜯어버릴 수가 있는 거죠. 아, 이 장면은 제가 탱초가스를 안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는 장면입니다. 이거는 죽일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되려 제가 뒤지더라고요. 아이, 근데 이 거미 새끼는 참 top에 관심이 많아요. 이게 아마 자유랭크다 보니까 듀오인 것 같죠? 이거 참 친구 없는 새끼 서러워서 살겠나? 와, 근데 이때 다이브를 치길래 저는 속으로 아, 이 새끼 내 안티인가? 나 왜 이렇게 싫어하지? 생각을 했어요. 네, 처음으로 얼굴을 비친 누누는 지 혼자 개이득을 챙기고 유유자적 떠났네요. 개꿀띠.
이번 판은 전체적으로 팀이 터져서 십오 분 칼서렌을 쳤습니다. 다음 판에 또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은 미드 요네가 빵태원이 힘들어가지고 swap을 요청해가지고 제가 미드를 가는 상황입니다. 탱으로 미드를 가는 경우는 처음이라 굉장히 새롭네요. 빵태원은 저에게 쉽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역시나 초반은 코쿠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상대가 라인을 계속 때린다면 저도 기다리지 말고 라인을 때려도 되는 겁니다. 왜냐면 너무 라인이 밀리는 건 안 좋기 때문이죠. 이번 라인전은 무난하게 서로 씨에스만 먹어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팀 서폿이 로밍을 왔죠. 여기서 여러분들 초가스 Q buff가 굉장히 개쩔다라는 게 또 증명이 되는 겁니다. 갱홍이 미쳤어요. 점멸을 빼도 죽일 수가 있죠. 이번 딜교는 제가 미드라서 착각을 한 딜교입니다. 탱초가스는 이런 식으로 절대 딜교를 하면 안 돼요. 이 딜교는 딜초가스를 위한 딜교입니다. 아주 가까스로 땄어요. 제가 왜 이런 미친 짓을 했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빵태원이 잠깐 자리를 비우니까 포고를 두 개를 뜯었습니다. 탱초가스는 이 점이 너무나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마이랑 딜교를 할 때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한테는 절대 선큐를 쓰지 마세요. 지금처럼 알파를 쓰고 난 후에 Q를 쓰셔야 됩니다. 와, 근데 이거 맞췄으면 따는 건데 너무 아쉽네요. 소규모 한타. 소규모로 한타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마이는 당연히 따는 거기 때문에 Q를 아꼈다가 미스포춘한테 쓰는 센스. 이번 판은 또 우리 팀이 터트려가지고 게임이 너무나 빨리 끝났습니다. 초크. 이번 상대는 이렐리아네요. 아니네요. 방울은 들었는데 띠발. 어김없이 코크시 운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릴리아가 깝치더라고요. 저는 걸려오는 싸움을 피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저도 딜을 넣었죠. 아, 근데 이거 Q 맞췄으면 개이득 봤는데 아쉬워요. 근데 릴리아는 Q 맞추기가 상당히 껄끄러운 친구예요. 이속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조금 껄끄럽죠. 근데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해보니까 느낀 게 어 릴리아랑의 일 대일은 그렇게 막 어렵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와, 타이밍 보세요. 뼈방패가 하필이면 터져가지고 저걸 못 땄네요. 당연히 딸 줄 알고 뒤로 갔는데 점멸을 빼기 위해 압박을 했고요. 이것은 정글 차이. 아, 근데 이번 릴리아는 상당히 깝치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다? 근데 우리 팀 정글은 관심이 없습니다. 지 먹을 것만 바빠요. 지금 정글 스코어 영 킬 영 대 영 어시입니다. 이걸 안 와주더라고. 이거 왔으면 바로 따는 건데 이걸 안 와요. 우리 팀 정글은 안 오는데 상대팀 서폿이 왔어요. 와우! <laughs> 근데 살았습니다. 살아버렸쥬? 이제 와서 얼굴 비치는 척하는 럼블. 릴리아는 거의 이런 식으로 예측샷으로 맞춰야 됩니다. 아, 근데 이속이 너무 빨라요. 너무나 불리하죠.
네, 또 상대 서폿이 왔습니다. 탱초가스 영상 찍는데 참 고통을 많이 받았어요, 요번에. 와우. 이번 판도 팀이 대체적으로 개털렸습니다. 저희 미드 스코어를 보세요. 그래서 서렌을 치고 빨리 다음 판 하려고 했는데 우리 팀은 서렌을 칠 생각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영상각을 뽑자라는 생각을 했죠. 와, 근데 애니는 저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원래 서폿이랑 top은 만나기가 힘든 그런 존재들인데 지금 보시면 탱을 갔지만 어느 정도 딜도 세고 버티는 것도 오지게 잘 버티는 상황이죠. 와, 이거 두 개를 다 놓쳤어요. 너무나 아쉬워요. 네, 여러분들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템트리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제가 얼심을 생각하지 못했어요. 근데 얼심을 보니까 쿨감이 이십 퍼센트더라고요. 게다가 마나도 있기 때문에 얼심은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오의 사슬 대신 얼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 전환. 아, 이거 서른을 쳐줬으면 좋겠는데 서른을 안 치길래 그냥 저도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근데 릴리아 딜이 상당하더라고요. 잘못하면 죽을 뻔했어요. 네, 애니는 제 안티가 확실합니다. 그래도 나를 죽일 거면 너도 뒤져야지라는 공식을 알려주죠. 이렇게 버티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발견을 한 게, 와, 탱초가스 한타는 진짜 좋더라고요. 보시면 지금 버티면서 딜을 넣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원딜이 딜만 좀 넣을 줄 알면 그냥 한타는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죠. 진짜 탱초가스는 팀운이 좋을 때 정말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궁은 고정 데미지이기 때문에 딜이 정말 상당합니다. 지금 보시면 딜을 넣어도 저는 다 버티고 있어요. 버티는 거 하나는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딜이 그렇게 막 나쁘지는 않아요. 이런 녹턴 정도는 혼자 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궁이 고정 데미지이기 때문에 딜이 상당하죠. 그리고 저는 죽질 않아요. 이런 식으로 꾸역꾸역 버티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큰 미니언 먹으면서 어느 정도 성장을 좁히고 있어요. 네, 가장 똥싼 레네톤은 이런 식으로 멍을 때립니다. 개 같은 거. 탱초가스는 지키는 거 하나는 정말 최고입니다. 궁데미지 보셨죠? 아, 이런 식으로 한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애니가 깝치길래 바로 참교육을 해줬습니다. 저의 Q는 지금 이 초대이기 때문에 Q 한 대 맞으면 절대 도망칠 수 없습니다. 우리 팀 원딜을 물려고 들어오는 적들을 이런 식으로 침묵을 갈기고 궁을 써버리면 원딜이 좀만 때려도 뒤지기 때문에 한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점점 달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득을 챙기고 있어요. 역시 한타를 들어가니까 탱초가스의 존재감이 너무나 강력해지네요.
녹턴의 딜 다 버틸 수가 있죠. 점멸 Q 너무나 섹시했어요. 레넥톤 새끼 뒤늦게 와가지고 킬 따를 하네요. 네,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 역시나 결과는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도 여러분들 버티는 거 보세요. 일단은 잘 큰 이렐리아 잘랐고요. 베인을 물려고 들어오는 적들을 어느 정도 씨씨게 걸어주면서 막아주고 있었어요. 하지만 경기는 펑. 우리 팀에 한 명이 이런 식으로 터지면 이길 수는 없어요. 우리 팀 미드 사 킬 십오 데스입니다. 딜량 보세요 여러분들. 올탱템인 초가스랑 와우 초크. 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랜만에 탱초가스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근데 완벽하게 보여드리진 못했어요. 그 부분이 아쉽지만 조금 어느 정도는 보여드린 것 같아요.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탱초가스를 하실 거면 이 템트리를 추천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템을 가면 쿨감이 이 정도가 됩니다. 참고로 풀템이 아닌 상태이죠. 초심자분들은 무조건 탱부터 시작하세요. 그래야지 초가스를 조금 더 알 수 있게 됩니다. 저도 초가스 처음 할 때는 탱부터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숙련도가 쌓이고 나서 딜을 간 겁니다. 그럼 참고하세요. 그럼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코바.